여러분은 성불제중 서원이 없으시죠? 그죠? 없으시죠? 있어요? 나는 있는디. 사실은 본인이 모를 뿐이지 여러분도 이미 성불제중을 향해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살아있는 것은 그런 거야. 살아있는 생명이라는 것은 진급을 향해서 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 상산법사님은 이 은혜를 뭐라고 표현했냐면 생이라고 표현하셨어요. 상산법사님. 생. 살아있는 것은 진급하려고 하는 것이다. 계속 보다. 식물 하나도 말이죠. 죽으려고 안 해. 끝까지 살라고 그러지. 나무도 막 물속에 담가놔도 뿌리가 하늘로 올라와 공기도 숨 쉰다. 나무가. 뭐 신기하더만. 그렇게 모든 생명, 하물며 이 우리 동물들, 우리 사람은 엄청난 이 생의 기운이 있는 것이야. 그리고 이 우주는 항상 상생되도로서 은혜로서 돌아가게 돼 있어. 이것을 불법은 밝혀놓은 겁니다. 예. 그런데 자기 생명을 끊어? 그것은 자기가 원하는 게 아닙니다. 참 자기가 원하는 게 아니라 어떤 자기 아닌 다른 것에 지금 가려버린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불법을 시대와 생활화 대중화 해가지고 부처님의 은혜 속에서 영생을 잘 살도록 하는 법이 바로 불법이다. 그래서 이제 대종사님 어떻게 보면 새 시대의 새 성자로 오신 겁니다. 과거의 성자는 이 한 부분을 맡으셨어요. 지역을. 그래서 4대 성자가 그 지역을 맡으셔가지고 그 민심과 민도에 의해서 방편을 쓰신 거죠. 중생을 제도하는 방편을 쓰셨어. 그런데 이제 이 1924년 개벽 시기를 비롯해서 이때부터는 이제 뭔 시대가 됐어? 이때부터는 이제는 하나의 세대가 됐다. 하나의 세계. We are the world요. 그러다 보니까 이 교법도 이제는 지역을 맡은 것이 아니라 전체를 향한 교법이어야 하고 방편보다는 실질을 향하는 교법이 나와야 한다. 그리고 첫째가 시대성이에요. 시대성. 그 시대에 맞아야 한다. 그리고 과거에는 이제 민도가 낮다 보니까 이 어떤 신앙의 대상을 외적, 밖에서 많이, 부처님이나 또는 하늘이나 이런 대상을 향해서 많이 그런 구했지만은 이제 앞으로는 자기 안에서 부처나 어떤 그 위력적 존재가 밖에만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내 안에 있더라. 이것을 발견해서 이것을 키워서 이것을 쓰는 것. 이것이 어떻게 보면 대종사님이 나온 어떻게 보면 새 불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정산종사님 법문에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잘 보세요. 저는 이 법문을 아주 좋아합니다. 정산종사님은 참 불법은 세 가지가 합해져야 한다. 그게 첫째가 뭐냐면 신앙불교다. 신앙. 신앙만 해도 안 되지만 신앙이 반드시 들어가야 합니다. 그 다음에 학자불교다 그랬습니다. 학자불교. 수행불교. 이게 뭐죠 사실은? 예. 사막이나 비슷합니다. 사실은. 예. 그래서 이 불교가 모르고 믿으면 그 미신이죠. 신과 해가 만나야 해. 풀을 해자 신과 해가 만나줘야 하는. 그 다음에 실행만 해? 신앙만 해? 이제는 참 불법이라는 것은 신앙과 수행, 그리고 그것을 공부해서 제대로 밝혀가는 학자 불교, 이게 하나가 되어야지 비로소 참 불법이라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겠어요? 예? 지금 우리가 이렇게 공부하고 있는 것이 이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걸 밝혀나가는 거죠. 이 중에 하나만 집착하면 그것도 참 불법에서 지금 어긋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대종사님께서 선해록에 불법에 필요한 것 두 가지를 두 가지씩 말해 놓으셨어요. 하나는 이제 수행이고 하나는 신앙 쪽인데요. 수행 쪽에는 내 마음의 근본자리를 알기 위해서다. 불법을 통해서 내 마음의 근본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사행하기 위해다. 알아가지고 이걸 쓴다는 거예요. 사막을 말하는 거죠. 예. 불법이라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더 쉽게 말씀드릴게요. 저를 보세요. 우리가 나를 <laughs> 행복하게 내가 행복해야겠다고 살아요. 근데 가만히 보세요. 이 두 가지에 다 미스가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첫째, 나를 행복하게 했던데 나가 뭔지를 몰라. 둘째, 어떤 것이 행복인지를 몰라.
둘 다 몰라. 그리고 살아가. 사람들이. 아세요? 에? 알아? 나가 뭔 줄 알아? 이게 나 아니요? <laughs> 이게 나 아니요? 이건 나의 소유일 뿐입니다. 그래서 나의 몸이라고 그러지 나라고 안 합니다. 이걸 나라고 안 하고 나의 몸, 나의 손, 나의 머리 그럽니다. 왜? 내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진짜 나는 뭐냐? 아까 지금 제 목소리를 듣고 아는 거 있죠? 어? 저를 보고 아는 거 있죠? 그 아는 그것을 마음이라고 그래요. 지금 이 순간 이렇게 분명히 성성적적이 알거든. 이것이 바로 나요. 이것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 없어. 왜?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아. 항상 있어. 잡으면 있는데 놓으면 또 없네. 그러니까 이걸 알 수가 없어, 사람들이. 그림자는 해가 없으면 없죠. 근데 이 마음이라는 것은 해가 없어도 항상 따라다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영생이에요. 영생의 동반자가 바로 이 마음이라. 이것을 알아서 이것을 마음대로 쓰자는 것. 먼저 이 사람은 자기가 자기를 아는 것이요. 그 자기가 자기 마음을 마음대로 쓸 수가 있는 기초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불법은 생로병사 이치를 깨닫게 해준다. 그 다음 제복의 소종례라고 그랬죠. 제복의 소종례. 여러분 불만 없어? 뭐 이렇게 뭐 부러우면 진다던데 요새. 부러운 거 많죠? 어? 안 많아? 텔레비 보면 나보다 잘생긴 놈 있으면 배 아프고 그러진 않나? <coughs> 난 배 아프던데. 어? 이 내가 받고 있는 모든 것은 과거에 다 지은 바를 받은 것이다 하는 이 제복의 소종례인 인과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 불법을 공부한다. 할만하죠, 공부. <coughs> 근데 제가 여기다 3단을 넣어놨습니다.
불법이 이렇게 참 무진장의 보고인데, 어? 이걸 만나기가 쉽냐 이 말이야. 2억대를 뚫고 온 여러분들, 어? 그래갖고 사람 몸을 받았는데 거기서 다시 지금 우리 인류가 몇 명이요? 6, 7억 명이라 하죠. <coughs> 6, 7억 명 속에 불법을 만난 사람이 몇 프로일까? 또 불법을 만난 인연, 불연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 불법 만난 사람 중에도. 입교는 했어. 어? 뭐 삼촌이 교무고 뭐, 어? 할머니가 원불교 교도고 제사 한 번씩 지내러 가, 교당에. 그 불법은 인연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불법의 핵심의 가르침을 내 삶에 적용해서 활용하느냐? 그거는 또 아주 희유합니다. 그냥 믿기만 하고 인연만 있다고 하지. 그래서 이 좋은 불법을 어떻게 이제 활용할 거냐? 그동안에 뭐 어쨌단 이야기냐? 불법을 그냥 <coughs> 모시고 받드는 것을 참 잘했어. 그런데 선반에다 딱 모셔놔. 머리 위에다 딱 모셔놔. 그리고 대단하디야. 근데 지 삶 속에서, 경계 속에서 써먹진 않아. 경계가 딱 오면 뭐 어떻게 돼요? 경계가 딱 오면 어떻게 해요? 아, 경계다고 멈춰? 경계만 와봐라. <coughs> 다 이겨버리겠다 그래? 경계 오면 어떻게 되세요? 경계 오면 어떻게 돼? 과거의 습관이 그대로 나오고 과거의 경험을 통한 판단, 자기의 업력이 탁 지배해버리지. 감정이 지배해버리고. 그죠? 그래서 그 경계에서 내가 이 불법을 어떻게 쓸 것이냐, 활용해서 쓸 것이냐. 그래서 대종사님께서 여름에 부채를 탁 드시고, 이 부채 우리가 언제 쓰냐? 아니, 더울 때 쓰자는 거 아니냐? 이거 갖고만 있으면 뭐 할 거냐? 그러셨죠? 그리고 불법을 잘 모시고 받들라고 공부하는 게 아니라 생활 속에서 써먹으려고 공부한다. 써먹으려고. 그러니까 원불교를 댕기다가 중간에 이렇게 좀 이렇게 헤매는 사람들 있죠? 어?
적극적으로 안 하고. 왜 그러냐? 서원과 신의 뿌리가 약해서 그러고, 첫째는요. 둘째는 경계 속에서 이 불법을 써먹질 않는 겁니다. 그냥 아까 관념으로 이해는 했어. 어? 인연으로 있다고 생각해. 그리고 나한테 그래. 교무님 걱정 마십시오. 저 못 믿겠습니까? 나는 원불교 메인입니다. 그리고 사라졌습니다. 예. 왜? 서원이 없습니다. 그리고 신이 없습니다. 그리고 경계에서 써먹지를 않습니다. 오직했으면 우리 대종사님이 먹기만 먹으면 선약인데 그런 표현을 하셨거든요. 선약이라는 것은 이게 기가 막힌 약인데 먹으면 병이 나서버린대야. 이 선약은. 그래서 일상수행을 내놓고 대종사님 하신 말씀입니다. 먹기만 먹으면 선약인데 쉽게 말해서 불법을 활용만 하면 얼마나 좋은데 활용을 안 한다면 경계 속에서 자기라는 아상이 딱 나와버리고 자기 욕심에 딱 가려버리고 자기의 습관에 지배를 받아버리고 감정에 속아버리고 속은지 모르고 속으지고 자존심이 쏙 솟아올라버리고 그 경계에서 내가 써먹질 못한다. 먹기만 먹으면, 즉 쓰기만 하면 되는데 안 써, 이놈의 것이. 어? 그래서 대종사님은 등 뒤에다가 보물을 짊어지고 금덩어리를 짊어지고 탁 꺼내서 밥도 사 먹고 옷도 사고 집도 사고 어? 회사도 투자도 할 수 있는데 이걸 있는지도 모르고 갖다 쓸 줄을 모른다 그러셨어. 그리고 어떻게 산다? 나는 가난하다고, 나는 거지라고, 나는 없다라고 하고 산다. 중생들은 지 안에 무궁한 보물과 묘리와 조화를 지가 가지고 있는데 그걸 알지 못하고 빌어먹고 산다. 그렇게 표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사람, 다 사람이시죠? 2억대를 뚫고 오신 사람. 그죠? 그 다음에 불법은 다 만나셨네? 근데 이제 불법을 활용을 하셔야 하는데, 에? 그 활용은 이제 우리 대종사님이 밝혀놓으신 신앙과 수행길입니다. 신앙으로 활용, 수행으로 활용.
제가 거기에다가 그 법문을 하나 해놨죠. 인과를 이제 실지 경계에서 활용하는 내용을 제가 거기다 내놓은 것입니다. 총부에서 과수원을 했죠. 옛날에 복숭아밭 같은 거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 복숭아는 벌레를 진짜 잘 먹습니다. 그거. <laughs> 진짜 잘 먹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충을 해. 그럼 옛날에 농약이 별로 없어요. 잡아 일일이. 잡아. 그래서 이게 벌레를 잡는 거야. 근데 이게 살생이거든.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살생하냐고 이렇게 하냐 저렇게 하냐 못하고 있는 상황에 대종사님께서 이것은 연고가 있는 살생이다. 즉 공중사를 위해서 대도사업을 위해서 하니까 그 과보는 염려 말아라 하셨어요. 그래서 그 과보는 나와 이 원불교 회상에서 담당이 될 것이다. 그리고 안심하고 작업을 시킨 거예요. 그런데 총부 그 근방에 방죽이 있었어. 거기서 이제 가뭄으로 마르니까 고기가 파닥파닥 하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물고기를 잡고 있었어. 그런데 총부 대중이 지나가다가 그것을 보고 있는데 그 말이 딱 생각났어. 그래가지고 돈 따갖고 한 거예요. 동지들 중에 누구든지 돈을 내서 이 싼 물고기를 많이 사가지고 대중공양을 해라. 살생한 과보는 내가 전부 담당하리라. <laughs> 이게 이제 인과, 육도윤회에 대한 인과를 잘 모르는 거죠. 신구의 삼업으로 짓는 인과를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종사님 이 말을 듣고는 그냥 깜짝 놀라신 거예요. 그 사람이 어찌 그렇게 무서운 말을 함부로 한다냐. 사람이 말 한마디로 수천생 지옥고에 떨어지기도 한다. 그리고 수백생 축생벌을 받기도 한다. 여러분, 인과를 신앙하는 데 있어서요, 이 불법을 모르는 사람은 인과가 없나? 인과를 안 믿는 사람은 인과가 없는 거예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자, 신, 구, 의입니다. 즉, 몸과 입과 마음으로 짓는 업 중에 제일 많이 짓는 게 구업입니다. 근데 보통 사람은 구업이 짓는 줄도 모르고 그 업이 얼마나 큰 줄도 모르고 가장 많이 짓는 줄도 모릅니다. 사실 여러분들 제일 상처가 뭐예요? 한 대 맞은 것이 상처요? 한마디가 상처지. 업이 제일 큰 것이 구업입니다. 그래서 우리 계문에도 6개나 들어있습니다. 30개 중에 6개가 구업이에요.
그래서 어떤 말이라고 그렇게 함부로 하느냐. 그래서 그 제자를 불러가지고 신고해라. 참회기도 올려라. 그리고 그 말을 고쳐라. 하고 대종사님께서 해주신 것입니다. 그냥 한마디 한 거예요. 말이라는 건 엎질러진 물같이 그냥 흘러면 흔적도 없이 끝나버리잖아요. 그렇지만은 그 말이라는 것이 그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죠. 아, 저렇게도 되는 것 같구나 하고 영향력을 줘서 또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하게 돼. 그러기 때문에 사실은 입구자가 성이성자에 들어있어요. 귀자가 들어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 말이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말이라는 것이. 그래서 이 불법 중에 인과를 활용하는, 인과를 어떻게 활용해야지 내가 아까 수천생의 지옥고라든가 축생보, 수백의 축생보를 받지 않는가. 말 한마디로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말 한마디로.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실제 경계에서는 활용했을 것이냐. 그래서 그 부분을 일단 말씀드리고 쉬겠습니다. 감사합니다.